대한약사회 최광훈 집행부가 약사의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이 진행한 2주년 회무평가에서 10점 만점 중 3.39점을 받았습니다. 약준모는 지난 선거의 선거 공약과 작년 회무 실적, 약사 관련 주요 이슈 대응 등에 대한 2주년 종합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선거 공약 중에서는 한약사 문제를 가장 미흡한 부분으로 꼽았는데 중복 설문에서 약 90%인 358명 중 323명이 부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또 품절, 행정처분약 급여 중지를 도입하겠다는 공약은 74.3%, 서비스 중심 수가 인상 46.1%, 편의점 안전상비약 관리 46.4%가 부정평가 상위 항목에 들어갔습니다. 작년 회무 성과 중에서는 공공심야약국 법제화, 병원 불법 지원금 금지법, 가루약 등 조제수가 인상이 상위 3개의 성과로 평가됐습니다. 한편 비대면 진료 이슈에 대한 대응에서는 공적 전달 시스템에 효용이 없다는 답변이 69.9%를 차지했고 비대면 전면 확대 후 회원 안내가 불만족스럽다는 응답은 78.2%로 집계됐습니다. 종합평가가 10점 만점에 3.39점이 나온 만큼 일선 회원들의 약사회 회무에 대한 불만족과 아쉬움은 큽니다.
이 집행부가 얼마나 대관 업무에도 무능한지 역대 늘 한 명씩은 국회에 입성을 시켜가지고 약사 정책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약사 비례대표 국회의원들이 그만큼 중요한 건데 이번에는 단 한 명도 입성을 못 시킨 점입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변명을 대지만은 다 그 대한약사의 변명일 뿐이지요. 무능한 겁니다. 그동안 한약사가 전국에 출몰하는데도 제대로 대응도 못하고 오히려 시위에 참가한 회원이 고소를 당하고 심지어는 회원의 회비를 약정원에 지원까지 했으나 잦은 다운으로 신뢰를 잃은 것도 원인이고요. 그리고 약국에 약이 없어 조제 못하는 심정 어떤지 아세요? 이런 일 없게 하려고 회비 내고 회장 뽑은 거 아닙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향후 대한약사회가 회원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고 이를 회무에 반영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케이파이 뉴스였습니다.